인사해볼까요? 하나님만 바라봅시다. 네, 이 시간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 함께 볼 건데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 삼백삼십이 쪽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사백삼십이 쪽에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네, 오늘 그리스도인의 본질이라는 말씀으로 같이 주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아주 유명한 말씀으로 잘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의 왕인 사울이 결국 하나님께 불순종하여서 버림받은 사건이며, 이 사건을 통해서 결국 사울의 왕조는 끝내 이어지지 못하고 끊어지게 됩니다. 이는 사울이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사울이 잃어버린 신앙의 본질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억해야 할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직분의 본질입니다. 다음 주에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최근에 길을 돌아다니면 쉽게 청소, 총선 후보자들의 현수막과 포스터를 볼 수 있고, 또 어렵지 않게 유세 트럭에서 흘러나오는 선거 로고송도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 집에도 각 정당의 홍보 책자들이 우편물로 와서 이제 집에서 제 십 개월 된 제 딸이 매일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 이제 일 번, 이 번 보다가 이제는 그 허경영 씨까지 열심히 <laughs> 만지고 뜯고 <laughs> 먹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다양한 후보와 여러 정당이, 정당이 있어서 선거철만 되면은 누구를 뽑을지 늘 고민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중심으로 바라볼지에 대해서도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제가 대학생일 때 제 지인이 지방선거에서 이제 정치인을 어, 뽑는데 좀 특이하게 뽑더라고요. 이제 보통은 그 후보의 이제 공약들과 그 정당이 정당의 공약들을 많이 보는데 제 지인은 그 후보자들의 범죄 이력을 살펴보더라고요. 저도 그때 안 게 정당을 떠나서 정말 많은 후보들이 크고 작은 범죄 이력들이, 이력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지인은 가장 범죄 이력이 적은 사람을 뽑는 그런 어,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그 공약보다는 그 사람이 얼마나 도덕적으로 올바르냐가 그 사람이 그 후보를 뽑는 기준이었습니다. 최근에 대통령을 뽑을 때 또 다른 정치인들을 뽑을 때 가장 많이 들리는 것이 경제, 또 민생 등의 단어인 것 같습니다. 서로 모든 정당이 자신들이 가장 경제를 잘 살릴 수 있다고 국민들에게 표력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대다수의 국민들이 정치인을 뽑을 때 가장 경제적인 이익이 있는 후보가 좋은 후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모두 같은 선거를 치르며 우리나라를 잘 이끌어갈 정치적 지도자를 뽑지만 모두 각자 생각하는 정치 지도자의 모습이 다릅니다. 어떤 이들은 경제를 잘 살리는 사람이 좋은 정치인이라고 하고, 어떤 이는 정직한 사람이 좋은 정치인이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강한 외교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좋은 정치인이라고 합니다. 사람마다 정치자를 뽑을 때 서로 중요하게 판단하는 점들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실 때 무엇을 가장 중점으로 보셨을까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선지자, 이스라엘의 왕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내어 사울 왕에게 기름을 붓고 왕으로 세우게 하신 것은 바로 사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즉 이스라엘의 왕의 직분의 본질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주의 말씀에 경청하는 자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이를 솔로몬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을 보면은 솔로몬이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린 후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꿈속에 나타나셔서 솔로몬에게 무엇을 원하느냐고 물어보십니다. 그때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한 것이 바로 듣는 마음입니다. 솔로몬은 왕의 본질이 바로 듣는 자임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솔로몬이 이것을 구할 때 크게 기뻐하십니다. 열왕기상 삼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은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구하였는데 이를 지혜를 구한 것과 동일시 여겨주십니다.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구하였는데 하나님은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잠언 구 장 십 절의 말씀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곧 지혜의 근본입니다. 왕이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한데 이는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왕의 본질은 강한 국력을 행사하는 것도 아니고 경제를 부양하는 것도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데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신명기에서 왕의 조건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구 절에서 왕은 평생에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옆에 두고 읽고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왕의 본질은 말씀을 읽고 배우고 지키는 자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오늘 본문 바로 이전에 앞, 앞에 본문에 사울 왕의 성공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장 바로 앞장인 십사 장에는 사울 왕이 매우 훌륭한 왕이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사십칠 절에 보면은 사울이 향하는 곳마다 전쟁에서 이겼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사십팔 절에는 사울이 용감하게 이스라엘을 건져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 최고의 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사울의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한 왕의 모습과 정확하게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팔 장 이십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그들이 왕이, 왕을 요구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줄 왕이 필요하다. 그들이 왕이 필요하다고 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처럼 사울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한 왕의 모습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백성들은 그들을 이방 국가들로부터 지켜줄 강한, 강한 왕을 원하였고 사울은 그 역할을 아주 잘, 잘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것이 왕의 직분의 본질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왕의 본질이 강한 적과 싸워서 이기는 것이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은 왕의 직분의 본질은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주의 말씀에 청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나라로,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택하신 족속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셨는데 우리의 직분의 본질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또 세상에서 사역을 잘하고 성과를 많이, 많이 내는 것이 우리의 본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의 본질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본질은 바로 순종의 본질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아말렉을 치라고 명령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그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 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과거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즉 이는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아말렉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모세 때부터 아말렉에 대한 심판을 약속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절, 십칠 장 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 기억도 못하게 하겠다라고 이미 모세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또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줄 때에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을 멸절할 것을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아말렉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이들을 심판하실 것을 약속하셨고 마침내 이스라엘 정복 사업이 마친 이 순간에 하나님은 사울을 통해서 이 심판 사역을 일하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 또한 이 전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사울이 아말렉을 진멸하기 직전에 겐 사람들에게 관용을 베푸는 것을 통해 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겐 사람들은 사사기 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겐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십오 장 육 절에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기에 앞서 아말렉 사람들 중에 거하는 겐 사람들에게 관용을 베풉니다. 왜냐하면 겐 사람들은 아말렉과는 달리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그들을 선대했기 때문입니다. 즉 이는 사울이 이 전쟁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이 전쟁은 단순히 국가의 국가의 국가와 국가의 전쟁이 아닙니다. 어떤 경제적 또는 정치적 이익을 위한 전쟁이 아닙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방해한 아말렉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리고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말렉의 모든 백성과 가축을 진멸합니다. 하지만 아말렉의 왕 아각과 가장 좋고 기름진 가축들은 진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스스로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자로 여깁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사울은 사무엘에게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다라고 말하며 십오 장 이십 절에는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사울이 불순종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분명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말렉을 공격하였고 그들을 진멸하였습니다. 물론 이는 온전한 순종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한 불순종도 아닙니다. 사울에서, 사울의 입장에서 본다면 충분히 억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사울의 행동이 점치는 죄와 같고 우상숭배와 본질적으로 같다라고 말합니다. 왜 하나님은 사울의 반쪽짜리 순종을 불순종이라고 말씀하시며 반쪽짜리 순종이 우상숭배와 본질적으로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사 절을 보면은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따르지 않은 이유가 그가 백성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울은 분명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백성들의 소리도 들었습니다. 그는 두 가지 소리에 모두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불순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는 패턴도 이와 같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늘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떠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섬기면서 바알신을 섬겼고 다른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이들을 향해 이것이 반쪽짜리 순종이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완전한 불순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순종의 본질은 하나님의 음성만을 듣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 외에 백성들의 요구에 귀를 기울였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야 할 그 땅에는 그가 살려둔 들짐승들의 울음소리로 가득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우리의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는 자들입니다. 그것이 참된 순종입니다. 반쪽짜리 순종은 불완전한 순종이 아니라 완전한 불순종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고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순종의 본질은 구십구 퍼센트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때로 구십구 퍼센트를 하나님께 드리고 이만하면 됐다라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스스로 대견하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구십구 퍼센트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도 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내 삶을 온전하게 드리는 것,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순종의 본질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본질은 바로 예배의 본질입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제사 지내기 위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좋은 짐승을 살려두었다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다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내뱉습니다. 도대체 사울에게 예배란 무엇이었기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내뱉을 수 있었을까요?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 절에 사울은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인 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옵소서 하고 말합니다. 즉 사울에게 예배란 곧 자신의 왕권의 당, 왕권에 대한 당위성에 불과했습니다. 백성들 앞에서 자신이 하나님이 세우신 왕임을 확인시켜주는 것에 불과했습니다. 즉 사울에게 예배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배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예배라는 단어의 헬라어 단어인 프로스키네오에는 무엇 무엇에게 입맞추다라는 어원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원래는 이 단어가 종이 주인을 문안할 때 존경의 표시로 머리를 조아리면서 발에 입을 맞추는 것을 가리킵니다. 즉 결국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존경과 경외심을 수반한 행동입니다. 즉 유일한 예배의 대상인 하나님을 의식하며 전 인격에서 나, 나온, 우러나오는 경외심으로 경배하고 하나님의 높으심과 그 은총을 찬양하며 섬기는 거룩한 행위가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가 지난 고난주간 말씀을 통해 들은 것처럼 하나님께 압도되는 것, 그것이 예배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바울은 우리에게 예배할 것을 말, 말하면서 먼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우리에게 예배할 것을 권합니다. 이는 곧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예배의 기초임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는 오늘 본문 사무엘상 십오 장 십칠 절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때에 하나님께서는 왕을 이스라엘의 지파의 머리가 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라고 말하며 사울 왕이 하나님이 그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못함을 꾸짖습니다. 사울은 왕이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가장 작은 지파의 출신입니다. 그런데 그런 작은 사울을 하나님께서는 세워, 세워서 왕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그 은혜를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에 사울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또 바울은 우리의 자신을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마-, 말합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제물은 죽은 것인데 어떻게 우리는 산 제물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살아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매일 자기 부인을 통해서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은 영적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곧 합리적인 예배라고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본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 너무나도 합리적이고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비합리적으로 느껴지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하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가 없고 말씀이 없고 순종이 없는 곳에는 예배의 본질이 사라지고 껍데기만 남게 될 뿐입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제가 초등학생 때 어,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어, 선교사님이신 아, 어, 부모님을 따라 아제르바이잔이라는 이상한 나라에 어, 잠깐 어, 살았습니다. 근데 아제르바이잔의 어, 인구의 구십칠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가 무슬림입니다. 이슬람. 그러니까 사실상 모든 사람이 다 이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그 나라에 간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 나라에서 이제 그 캐나다 교포 선교사님을 만나가지고 저희 아버지께서, 그분은 저희랑 같이 수도에 살면서 다른 도시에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의 사역지에 아빠가 같이 한번 방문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저는 가지 않았고 아버지 가는데 그 마을이 이제 우디 민족이, 우디 민족이라는 소수 민족이 살고 있는 그 니지라는 도시였는데 그 도시의 풍경입니다. 한번 다음 장 넘겨주시겠어요? 근데 뭔가 좀 이상한 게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넘, 한 다음 장 넘겨주시겠어요? 근데 마을에서 돼지를 강아지처럼 키우는 마을이에요. 근데 이게 우리가 보기에도 이상하지만 더 이상한 것은 아제르바이잔은 말씀드린 것처럼 구십구 퍼센트가 무슬림입니다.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나라예요. 그런데 이 마을은 돼지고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민족은 기독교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어, 사실 제가 이번에 이거 민족을 조금 검색하면서 알, 저도 이번에 알게 된, 어제 알았는데요. 아제르바이잔이 그 예수님의 제자 바돌로매가 순교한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제르바이잔이 이제 지역적으로 그 이제 터키, 소아시아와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 신약 시대 때부터 복음이 자연스럽게 전해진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 그 유럽의 알바니아와는 다른 이제 옛날에 알바니아라는 나라가 아제르바이잔에 있었는데 그때 이제 삼백십삼 년에 기독교가 국교화 되었습니다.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아제르바이잔에는 이런 건물들이 그 지방에 되게 많이 있는데 특히 이제 우디 마을의 이 건물은 옛날에 사용하던 교회 건물이었습니다. 이제 천 년도 더 넘게 되는 그런 교회 건물이겠죠. 어 그리고 이 알바니아의 후손들이 지금의 우디 민족이라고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말합니다. 즉 우디 민족은 어떻게 보면은 신약 시대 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이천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전 그 영토가 이슬람화되는 시기에도 그들은 자기 스스로를 기독교인이라고 신앙을 지키고 살았던 민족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저희 아버지가 그날 그, 그 마을을 방문한 날이 딱 때마침 그 예배라고 할까요? 종교 의식이 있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종교 의식을 하는 것을 이제 어, 보여줬는데요. 넘겨주시겠어요? 갑자기 닭을 잡아옵니다. 그리고 칼로 닭의 목을 벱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조금 잔인해서 안 넣었는데 그 닭, 목이 없는 닭이 막 뛰도록 내버려 둡니다. 그리고 넘겨주세요. 그리고 이제 그 마을의 그 되게 성스러운 나무 앞에 있는 돌에다가 입을 맞추고 넘겨주세요. 그 나무에도 입을 맞추고 넘겨주세요. 거기다가 향을 피우고 촛불로 넘겨주세요. 그리고 그 나무에다가 돈을 올려놓고 그 돈은 성직자가 가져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저희 아빠한테 이백오십 원 <laughs> 가져가라고 해서 어, 가져갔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 왜냐하면 그들은 고대에는 성경이 있었는데 그 문자를 잃어버려가지고 그들에게 지금 성경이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교포 선교사님은 그들의 문자를 다시 복원하는 그런 사역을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어, 그들은 우리에게, 어, 아버지에게 어, 그들의 예배라고 보여줬지만 그것은 사실 우상숭배죠. 예배의 본질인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전혀 없고 자기 부인이 없는 그저 껍데기만 남은 행사에 불과했습니다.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의 예배 안에 이런 우스꽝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이곳에서 단아한 복장을 입고 아름다운 목소리로 찬양을 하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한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한 감격과 자기 부인이 없다면 우리의 예배가 저 닭 머리를 나무 위에 바치는 저 야만적인 행위와 본질적으로 다르다고 할 수 있을까요? 혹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우리의 예배가 저런 모습으로 보이지는 않을까요? 우리가 보기에 우리 민족의 예배는 본질을 잃어버린 껍데기만 남았을 뿐만 아니라 가증스럽고 야만적으로 보이기까지 하며 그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너무나도 마음이 아픈데, 우리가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한 감격과 자기 부인을 잃어버리고 오직 자기 자신만을 높이려 한다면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야만스러워 보이고 가증스러워 보이실까요? 그리고 그런 우리를 보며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울은 스스로를 하나님께 순종하는 왕이라고 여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사울은 아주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사울은 본질을 잃어버린 왕에 불과했습니다. 우리 민족은 이천 년이 가까운 동안 그들의 신앙을 지켜왔습니다. 온 주변이 이슬람화되어도 그들은 꿋꿋하게 자신들의 종교를 지키며 예배를 지켰습니다. 하지만 말씀이 사라지자 그들의 예배는, 예배의 본질은 사라지고 껍데기만 남은 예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가증스러운 우상숭배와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우리의 본질을 놓치면 우리의 직분이 우리의 교만이 되고 우리의 순종이 불순종이 되고 우리의 예배는 우상숭배가 됩니다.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이 늘 깨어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오직 말씀 안에서 우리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 안에 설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제자로, 참된 자녀로, 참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른 음성은 듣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우고 행하며 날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며 자기 부인의 길로 걸어가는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